자, 두 번째, 이차부등 해가 없을 조건과 해를 가질 조건. 자, 두 가지 한번 다뤄볼게. 자, 첫 번째, 이차 해가 없을 조건이야. 자, 일단 해가 없을 조건은 어, 풀막 두 가지 설명할게. 바로 이차 함수와 직선의 그래프를 X축 그래프를 그려서 판별 조건 찾아내든지, 아니면 부등호 부호를 반대로 바꾸는 순간 해도 뭐지? 반대로 바뀐다. 자, 그런 조건만 눈에 들어오면 될 것 같아. 자, 바로 가보자. 자, 이차분 해가 없을 조건이야. 그래서 문제 유형이 몇 개 안 되잖아. 맞지? 해가 모든 실수일 때 해가 없을 조건, 해가 가질 조건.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문제 푸는지만 좀 눈에 들어오면 돼. 자, 그럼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는 좀 이 이차함수 그래프 개형을 좀 눈에 잘 들어온 친구들은 첫 번째만 풀어주면 된다. 바로 이끌어내주면 돼. 맞지? 근데 두 번째 방법, 이제 이 첫 번째 어려운 친구들은 두 번째 풀어줘도 돼. 크게 뭐, 뭐 영향을 받지 않는다. 두 개, 두 번째 풀어줘도 돼. 자, 그럼 이차분 해가 없을 조건이지. 그럼 무슨 말이야? 얘 주어져 있는 이차함수가 X축보다 뭐지? 크다는 말은 위쪽에 있어야 된단 말이지. 근데 위쪽에 있으면 해가 존재하는데 위쪽에 없다는 말이지. 그럼 어디 있어야 돼? 아래쪽에 존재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림 어떻게 그려져야 되지? X 딱 그리고 X 딱 그리고 그림이 이렇게 아래쪽에 존재하면 이렇게 또 이렇게 접하는까지 돼. 접하는까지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얘가 힘들 수 있어. 힘든 친구는 두 번째만 풀어주면 돼. 자, 그럼 얘가 그려지게 해봐요. 그럼 얘는 이차함수 그래프 딱 이렇게 그려지면 얘가 뭐지? 이차함수 그래프가 위쪽에 있는 값의 해를 구하는데 여기 위쪽에 있어 없어? 위쪽에 없잖아. 그러면 이 해가, 이 부분 해가 존재하네? 해가 없는 거야. 이렇게 딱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 해가 없기 위한 조건이 이 그림이야. 그럼 이 그림이 그려지는 조건은 뭐야? 최고차항 계수 부호가 뭐가 되고 A 값이 위로 볼록 음수가 되고 판별대가 뭔데? 영보다 얘는 영보다 작고 얘는 뭐지? 판별대 영이 되는 거지? 합치면 판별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바로 이끌어내 상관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차함수 그래프 개형 저 X 위치가 눈에 잘 도는 친구는 바로 이끌어내. 자, 그게 아닌 친구는 반대로 풀어주면 돼. 반대. 반대. 자, 무슨 말이냐면 이차 부등식 있지? 이차 부등 생략할게. 이 이차 부등 부등호, 부등호를 반대로 바꾼다 했잖아. 우리가 일 차식 배웠던 개념 부등호를 반대로 바꿔. 그럼 영보다 작거나 바뀌지. 부등호가 반대로 바뀌는 순간 해도 뭐지? 반대로 바뀐다 했지. 맞지? 해가 없다의 반대로 뭐지? 해가 뭐가 되는 거? 모든 실수가 되는 거와 똑같다 했어. 얘랑 똑같은 거야. 맞지? 해가 없다는 말은 해가 뭐지? 반대는 모든 실수가 된다. 맞지? 우리가 앞에 다시 돌아가서 일 차식 이해가 안 잡혔으면 일 차식 개념 돌아가서 다시 그 표를 정확하게 봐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얘는 뭐야? 우리가 지금 조금 전에 배웠던 그 수학적 개념과 푸는 문제 똑같은 것 같아. 같은 거야. 맞지? 얘, 얘가 왜 그 문제 뒤에 나오는지 알겠지? 자, 그러면 얘를 한번 보자. 이차 부등식이 항상 뭐지? 모든 실수가 이차 부등식 밑에 그대로 따라오는 거 이차 부등식이야. 그럼 그림을 그리자. X다. 그리고 얘가 뭐 이차 부등식이 항상 뭐지? X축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잖아. 맞지? 아래쪽에 있으면서 교점까지 포함시킨다. 그럼 아래쪽에 딱 있으면서 교점, 교점을 포함시킨다 말은 그지? 접하나가 된다. 이런 조건들 정도만 눈을 가져오면 돼. 이렇게. 됐지? 그럼 그림이 똑같이 나와 안 나와?
나오지? 맞지? 그럼 이 그림이 그려지는 조건은 뭐지? 그치? 일단 먼저 위로 볼록이 돼줘야 되지. 그럼 최고차항에서 A 값이 뭔데? 음수가 되고, 그 다음에 판별기 값은 영보다 작고 얘는 영보다 작고, 판별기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림 그리고 이렇게 부 찾아주면 돼. 어렵지 않잖아. 맞지? 반대로 바꿔 풀어준다. 첫 번째 풀면서 빨리 풀 수 있는 친구 바로 풀고 되지? 그럼 이 번 볼게. 이 번도 마찬가지. 다음 주어진 이 차 부등 해가 뭐지? 얘도 없는 조건이잖아. 맞지? 그럼 빨리 풀 수 있는 친구는 그림이 딱 이렇게 그리면 되고, 그게 아닌 친구는 두 번째 풀어주면 돼. 그럼 선생님은 두 번째 풀어 한번 접근해 볼게. 자, 그럼 뭐지? 이 차 부등식이 뭐지? x축보다 크거나 같다 했지? 그러면 이제 부등식 바꾼다. 이 차 부등식이 부등으로 바꿔. 이렇게 부등으로 바꾸는 순간 해도 뭐지? 바뀐다. 얘 해가, 해가 없다의 반대는 뭐지? 모든 실수라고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바꿔놓고, 그러면 이 주어진 이 차 부등식이 뭐지? x축보다 뭐지? 작아야 된단 말이야. x에 어떤 값을 집어넣든 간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러면 딱 x축 그려요. 작아야 되는 거니까 아랫부분이 존재해야 되지? 그럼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아랫부분 존재해야 돼. 이때는 교점 포함시키면 안 돼. 접하면 안 돼. 아래쪽이니까. 그럼 이런 그림이 그리기 전 조건 뭐야? 그치? 위로 볼록이 돼줘야 되지? 그럼 a가 양수, 음수, a가 음수. 그 다음에 x가 만나는 교점이 없기 때문에 위치관계는 판별대 값이 영보다 작다. 이런 조건만 딱 가져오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앞에 있는 개념, 걔를 좀 정확하게 잘 이해하면 얘는 그냥 자동으로 따라오겠지. 반대로 바, 부등호 반대가 되는 순간 해도 반대가 된다. 자, 그런 개념들만 가져오면 될 것 같다. 자, 학생들이 이제 가장 어려워하는 문제. 자, 당연히 이 차 부등 해를 가질 조건이야. 해를 가질 조건. 해를 가진다 말은 해를 한 개 이상을 가진다 생각하면 돼. 해를 한 개라 존재하면 되는 거야. 존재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제일 처음 설명할 때 표를 보여줬잖아. 맞잖아. 그 표에서 해를 가질 조건은 무수히 많아, 많아. 많지. 많기 때문에 그 일일이 다 하기, 설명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푸는 거냐면 이 해를 가질 조건은 무조건 이 최고차항 계수 H, A 값의 범위를 나눠서 문제 푸는 거예요. 이 차 부등식일 때는 당연히 A 값이 영이 아니지. 맞지? 그럼 A가 뭘 때 뭘 때 나눠주는 거냐면 A가 양수일 때랑 A가 음수일 때로 나눠서 분리해서 문제 푼다 생각하면 돼. 그런 문제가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그래서 해를 가질 조건은 최고차항의 계수 부호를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를 분리해서 풀자. 만약 그냥 부등식이란 말이 됐으면 A가 영일 때로 해봐야 돼. 이게 이 차 부등식이니까 A가 영을 제외시킨단 말이야. 맞지? 이 차 부등식 A가 영이 아닌 거니까 두 가지 나눠서 풀어주면 돼. 이 차란 말이 없으면 A가 영일 때 성립한다는 거. 자, 그럼 확인해보자. 자, 그림 그려놓고 문제 풀어주면 돼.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 이제 이해하면. 자, 해를 한 개 이상을 가지면 돼. 그럼 A가 먼저 양수일 때를 먼저 풀어보자. 잠깐만, 이 주어진 이차 함수의 x축보다 커야 되잖아. 위쪽에 있으면 돼. 위쪽에 해를 가지면 돼. 자, 그 그림을 어떻게 그리는 거냐면 그림을 세 가지를 그려. 이차 함수하고 x 위치 관계는 총 세 가지. 만나지 않을 때, 한 점에서 만날 때, 그 다음에 두 점에서 만날 때, 이렇게 세 가지 그림 딱 그려놓고 문제 풀어주면 돼. 그 이 중에서 만족하는 그래프만 가지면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해를 한 개 이상 가지면 돼. 일단 먼저 이 세 개를 그려놓고 이 이차함수가 x보다 위쪽에 있는 x값 범위지? 그럼 얘는 항상 위쪽에 있잖아. 맞지? 해는 뭐가 돼? 모든 실수지. 그러니까 해를 가지지? 그럼 얘는 얘도 마찬가지. 얘의 교점을 제외한 교점을 제외한 이 부분들이 위쪽에 있는 거잖아. 그럼 해가 이렇게 존재하네? 해가 존재하지. 해를 가져. 그럼 얘도 마찬가지. 해 위쪽에 있는 거, 위쪽에 이, 이 부분을 제외한 얘를 위쪽에 있는 거잖아. 맞지? 그럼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은 해를 가지 안 가져? 얘도 해 가지는 거야. 맞지? 이 그래프 다 해를 가지 안 가져? 해를 갖는 거란 말이야. 맞지? 한 개 이상만 가지면 되는 거니까 해를 존재. 그러면 이때 만족하는 A 값, A가 양수면 무조건 해를 가지 안 가져? 만족하는 거야. 그래서 A가 양수이면 항상 만족하는 거야. A가 양수만 되면 되는 거야. 그럼 이 부등식 만족한다. 자, 두 번째는 A가 뭐일 때? 음수일 때 나눠서 푸는 거야. 자, 음수일 때도 음수란 말은 위로 볼록이지? 위로 볼록. 저 X 위치 관계 세 가지 딱 그래. 만나지 않을 때 그림을 그려놓고 문제 만족감 찾아보면 돼. 접할 때. 그 다음에 두 점에서 만날 때. 이렇게. 됐지? 이 중에서 위쪽에 있는 값 해를 가지면 돼. 얘는 위쪽에 있는 게 있어 없어? 위쪽에 있는 게 있지? 위쪽에 있는 게 있어 없어? 없지. 무조건 아래쪽에 있냐. 그럼 얘 해를 가지 안 가져? 해가 없는 거야. 그럼 얘는 일단 안 돼. 얘는 안 되는 거지. 얘는 일단 안 돼. 얘는 제외. 얘도 마찬가지. 위쪽에 있는 값이 해를 가지는데 얘는 위쪽에 있어 없어? 없잖아. 맞지? 그럼 얘의 그래프 개형은 이 해를 가지 안 가져? 해를 안 갖지. 이렇게 안 되는 거야. 근데 얘는 위쪽에 딱 존재하지. 이 부분. 이 부분이 위쪽에 있잖아. 맞지? 이 그래프 위쪽에 있지? 그럼 이 부등식을 만족 해는 뭐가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가 존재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얘는 일단 안 돼. 얘는 만족하는 거야. 얘는 만족하지. 이 그래프는 만족, 이 그래프만 만족하는 거야. 여기서. A가 음수일 때는 얘 그래프만 만족하는 거야. 이 부등식 해를 가질 수 있다는 거지. 한 개 이상을 가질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셋 다 만족하지 않은 거니까 여기서 걸러내는 거야. 그럼 이 주어진 그래프 개형이 그려지기, 그려지기 위한 조건이 뭔데? 그치? A가 음수일 때는 이 이차함수 X 위치 관계지? 맞지? 이차함수 X 만난 교점 몇 개? 두 개잖아. 맞지? 두 개이기 때문에 판별대가 뭐가 돼야 돼? 판별대는 얘는 영보다 커야 돼. A가, A가 음수일 때는 얘 그래프 개형을 개형이 그려지기 위한 조건은 판별대가 영보다 크기만 하면 이 그래프 개형이 그려진단 말이야. 그럼 이 이차분 해를 가진다는 조건을 만족하지. 그래서 A가 양수일 때는 항상 만족하고 A가 음수일 때는 이 조건을 만족하면 되는 거야. 됐나? 자, 두 번째 해볼게. 얘도 마찬가지. 다음 중 이차분 해를 뭐지? 가질 조건이야. 자, 해를 가질 조건 문제는 반드시 뭐한다? 최고차항 계수 부호 이 A 값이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그냥 부등식이면 영일 때도 해줘야 돼. 얘는 이차 부등식이니까 A가 영이 아닌 거니까 A가 양수일 때랑 A가 음수일 때만 착 체크하면 돼. 자, 그럼 그림 뭐였죠? A가 양수니까 아래 볼록이잖아. 아래 볼록 그림 세 가지 딱 그래. 위치관계 만나지 않을 때, 한 점에서 만날 때, 두 점에서 만나. 이 그림 그려놓고 만족하는 거 찾아주면 돼. 만족하는 그래프. 얘도 마찬가지. A가 음수면 위로 볼록이지? 또 세 개의 그래프를 그려. 만나지 않을 때. 그 다음에 한 점 만날 때. 그 다음에 두 점 만날 때. 이렇게 딱 그림 그려놓고 만족하는 그래프만 찾아주면 돼. 맞지? 거기서 우리 A값 범위란 뭐지? 그 판별식만 적으면 되지. 자, 얘는 영보다 커 나왔잖아. 그래서 위쪽에 있으면서 교점까지 포함시키면 돼. 해가 뭐지? 가진 남반은 한 개 이상 가지면 돼. 얘는 뭐지? 항상 위쪽에 있잖아. 해가 뭐지? 모든 실수가 되지? 해를 무조건 가져. 얘 그래프 뭐지? 얘도 뭐, 얘도 뭐지? 해가 위쪽에 있으면서 교점 포함되잖아. 그럼 이 부분 해는 모든 실수, 해를 갖지. 얘도 맞아. 위쪽에 있으면 돼. 이 부분이 딱 이 밑에 세 번째 그래프는 위쪽에 있잖아. 맞지? 위쪽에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해를 가지 안 가져. 얘 그래프도 해를 가지는 거야. 위쪽에 있으면 돼. 그럼 얘도 마찬가지 뭐가 돼? A가 양수이면 무조건 만족해 안 해? 이 부등식이 해를 무조건 가지게 되는 거야. 한 개 이상. 밑에 음수일 때 보자. 음수일 때는 마찬가지 해볼게. 음수일 때도 마찬가지. 얘는 아래쪽에 있으니까 얘 부등식 해가 있어 없어? 없지. 얘는 만족하지 않는 거야. 맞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 얘 부등식 만족 해가 있어 없어? 있잖아. 왜? 이 등호 들어간단 말은 이 등호는 뭐야? 교점도 이차함수와 x축이 교점도 만족하는 거야. 맞지? 해는 뭐지? 한 개 이상 되지. 이 부분 딱 뭐지? 이차함수와 x축이 같아지는 지점이 있잖아. 이 지점. 맞지? 그러면 이 부분 해는 한 개 딱 존재하는 거야. 이게 있어. 등호가 들어가면 이것도 존재한다. 교점도 분명히 이 등호는 뭐지? 교점이 됐단 말이야. 해를 가진단 말 한 개 이상 가지면 돼. 이 교점 해를 가지 안 가져? 맞지? 같이 이 그래프에서는 이 부분 해가 한 개 존재하는 거야. 그럼 얘도 돼 안 돼? 돼. 조심해야 된다. 분명히 이 교점도 이게 해가 등호 들어가면 얘도 만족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위쪽 부분 존재하잖아. 교점도 존재하고 위쪽 부분 존재하지? 이렇게 존재하잖아. 해를 가지 안 가지? 이게 해를 가지는 거야. 얘도 되는 거야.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A가 음수일 때는 다 되는 게 아니잖아. A가 음수일 때는 무슨 조건만? 이 그래프 개형과 이 그래프 개형 만족해야 돼. 맞지? 그럼 이 그래프 만족하기 위해서 조건은 뭐야? 판별 D값이 뭔데? 영보다 커야 되고. 근데 이 그래프 만족하기 위해서는 판별 D값 뭔데? 영이 돼야 되지. 그래서 이 조건 만족하면 되는 거야. A가 너무 작을 때 판별이 영보다 커 나왔다. 그게 이 문제지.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지금 이 주어진 수학적 개념을 해를 모든 실수, 해를 없을 조건, 해를 가질 조건은 뭐지? 최고차항 계수부호랑 판별식까지 문제 푼다는 것만 눈에 딱 들어오면 된단 말이야. 얘를만 좀 조심하면 돼. 해를 가질 조건은 한 개 이상을 가지면 돼. 한 개를 가져도 해를 가질 조건인 거니까. 맞지? 이런 한 개 갖는 거야. 자, 밑에 예를 한번 풀어볼게. 이제 부등식 문제 나왔지? 다음 부등식이 나왔어. 그럼 최고차항 계수 뭐하지? 그래서 두 가지 케이스 분류한다. 근데 뭐가 나왔어? 해를 갖지 않을 조건이 나왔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지? 그지? 부등호를 반대로 바꾸면 해도 반대로 바뀐다. 자, 그리고 아니 바로 풀어도 된다고 했어. 잘하는 친구 바로 풀어두면 돼. 근데 선생님 이 주어진 수학적 개념들은 항상 기본 개념 약한 학생들을 위해서 설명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 문제는 반대로 바꿔서 풀게. 자, 그럼 마찬가지 최고 부등식이 지금 현재 얘가 해를 갖지 않을 조건인 거니까 바꾸자. 그러면 부등식 다음 주어진 부등식이 n 플러스 n 플러스 이의 x 지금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밑에 적을까? 이렇게 적을게. 그러니까 그냥 이 주어진 부등호를 반대로 바꿔. 뭐가 되지? 영보다 크다로 바뀌지. 맞지? 얘 해가 뭐가 되지? 이것의 해가 모든 실수로 바뀐다. 이렇게 그냥 적을게.
이 정도는 이야기지? 가보자. 자, 그러면 뭐지? 다음 주어진 이차함수가 x가 뭐지? 위쪽에서 되지? 그 해가 모든 실수인 거야. x를 어떤 값을 집어도 다 만족한단 말이지. 자, 일단 볼게. 부등식이니까 최고차항 계수 뭐지? 두 가지 나눠야 되지? m 플러스 이가 영일 때랑 그다음 m 플러스 이가 영이 아닐 때를 나눠서 풀어야 돼. 항상. 이차 부등식이면 그냥 얘만 풀어주면 되지만 부등식일 때 두 가지 케이스 분리한다는 거. 그러니까 m 플러스 영이잖아. 영 집어넣어. 영 집어넣고 영 집어넣으니까 밑에 걸 푸는 거다. 지금 이제 바꿨으니까 밑에 걸 풀어야 돼. 얘를 풀어야 돼. 자, 영 집어, 영 집어넣으니까 얘가 사가 되지? 사가 뭐가? 사가 영보다 크다 되지. 항상 만족해 안 해? 항상 만족하지. 모든 실수는 오잖아. 항상 만족하는 거니까. 맞지? 그럼 우리 구하는 값 n 값이니까 m이 뭘 때 만족한단 말이야? m이 마이너스일 때도 만족하는 거야. 이렇게. 잘 봐야 돼. 그래서 항상 이 밑에 걸 푸는 거야. 좀 바꿨어. 그 다음에 n 플러스 이가 영이 아니란 말은 얘가 영이 아닌 거잖아. 그럼 이제 뭐가 되는데? 이 부등식이 이차 부등식으로 바뀌는 거야. 맞지? 그럼 이차 부등식이 눈에 뭐가 들어와야 되지? 그치? 이차 함수 x 위치가 그래프가 눈에 들어와야 돼. 맞지? 그럼 이 주어진 이차 함수가 영보다 크다는 말은 x보다 위쪽에 있어야 되지? 그럼 그림을 그리자. 주어진 이차 함수가 x 다 그림 그리고 위쪽에 다 이렇게 있어야 돼. 됐지? 그럼 위쪽에 있기 위한 조건이 뭐야? 그치? 최고차항 계수 부호 아래 블록이 되기 위해서는 n 플러스 이가 뭐? 그치? 얘가 양수가 돼줘야 되지? 양수가 되면서 그럼 그다음 판별지 값이 뭐? 영보다 작아야 돼. 이렇게 나와야 돼. 두 가지 조건 만족하면 돼. 자, 그럼 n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단 말은 n 값이 뭔데? 마이너스 이보다 큰 거지. 마이너스 크고 그 다음 이때는 판별지 x 앞 짝수지? 짝수다 보니까 사분의 d 이용할게. 사분의 d를 풀면 절반을 제곱, 마이너스 어차피 제곱은 양수 되는 거니까 n 플러스 이에 얼마가 돼? 제곱이 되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에다가 n 플러스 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얘가 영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전개시켜 풀어도 되고 얘가 n 플러스 이가 공통일 수 있잖아. 묶어내. n 플러스 이를 묶어내면 얘는 n 플러스 이에다가 빼기 얼마? 사가 되는 거야. 맞지? 얘가 뭐 영보다 작아야 되지? 그럼 n 플러스 이, 그 다음에 얘는 n 빼기 이, 얘가 영보다 작은 거야. 자, 그럼 확인해 볼게. 얘를 만족한 것은 이제 뭐지? 작다는 말은 사이 범위를 해서 얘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지. 얘가 영일 값이 얼마야? 얘는 지금 이가 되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주어진 범위가 n 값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했잖아. 딱 이 마이너스 이보다 큰 범위 맞지? 만족하는 거야. 그래서 항상 주어진 조건, 얘 조건, 얘 조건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얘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n 값 찾아야 돼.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n 값은 뭐지? 얘잖아. 얘. 맞지? 자, 그때 우리 뭐지? 위에 주어진 케이스는 분류를 했단 말이야. 그럼 이 주어진 경우, 이 경우는 뭐지? 합치는 거야. 맞지? 이 두 개는 동시에 만족하는 거지만 얘 두 개는 동시에 만족하는 거지. 얘 또는 얘란 말이야. 맞지? 얘는 그냥 분류한 거야. 얘는 분류한 거고 분류한 경우의 수는 무조건 더하고 얘는 동시에 만족하는 값은 공통된 범위 찾으란 말이야. 맞지? 그럼 이 두 개 더하는 건지 합치면 합친다 생각하면 돼. 분류하면 합치라. 항상 합치니까 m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뭐지? 이보다 작다. 얘가 되는 거야. 됐지? 충분히 할 수 있을까 생각한다. 부등식일 때 조심하라고 했어요. 두 가지 케이스 분류한다는 거.
다음 주어진 이차 해가 해를 가질 조건이지. 이제는 얘는 해를 가질 조건이야. 그때 K가 범위 구하는 거지. 자, 해를 가질 조건 문제 놓으면 한 개 이상을 가지면 돼. 어떻게 한다고? 최고차항 계수 부호를 양수일 때랑 음수를 나눈다. 왜? 여기 이 차란 말이 있기 때문에 K가 무조건 영이 아니잖아. 맞지? 그럼 K가 뭘 때? 양수일 때랑 K가 음수일 때 나눠서 풀어주면 돼. 그림 몇 개? 여섯 개만 다 그려. 여섯 개만 그려놓고 문제 풀어주면 돼. 양수일 땐 최고차, 아, 양수니까 아래 블록이지? 아래 블록 세 개. 만나지 않을 때, 한 점에서 만날 때, 그 다음에 두 점에 만날 때 이렇게 그림 그려놓고 만족을 찾아주면 돼. 위로 블록이니까 세 가지. 만나지 않을 때, 한 점에서 만날 때, 만나지 두 점에서 만날 때 이렇게. 자, 이 중에서 해를 한 개 이상 가지고 찾아보자. 일단 먼저 이차 함수가 x보다 뭐지? 커야 되지? 위쪽에 있어야 돼? 위쪽에 있으면 해를 갖는 거야. 얘는 다 위쪽에 있잖아. 얘도 위쪽에 있지? 해를 가져. 그 다음에 얘도 위쪽에 있는 부분 존재하지? 그럼 해를 갖는 거야. 그럼 k가 양수일 때는 무조건 만족해 안 해? 만족해. 근데 얘는 위쪽에 있어 없어? 없지. 얘는 만족하지 않는 거야. 맞지? 얘는 위쪽에 있어 없어? 만족하지 않는 거지. 얘는 위쪽에 있잖아. 맞지? 얘 해가 존재하는 거야. 얘만 만족하는 거야. 맞지? 그럼 k가 음수일 때 다 만족하는 게 아니지. K가 음수일 때 뭐를 만족해야 되지? 이 그래프 만족해. 그러니까 이 그래프 먼저 x와 만난 교점 몇 개? 두 개이기 때문에 판별대가 뭔데? 영보다 크면 되는 거란 말이야. 맞지? 근데 이 두 개는 동시에 만족하지 않잖아. 그냥 이거는 분리했어. 그럼 이 경우에서 이 경우에서 만다? 합친다 생각하면 돼. 맞지? 이 두 개는 뭔데? 동시에 만족하는 값이고. 동시에 만족해야 돼. 그럼 얘를 구해보자. 자, 그럼 판별디를 볼게. 판별디 값은 여기 x 짝수잖아. 사분의 d 이용할게. 절반 제곱 구지 마이너스 에이씨 k, k 곱하니까 k 제곱이 되지? 얘가 뭐 영보다 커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k, 이 인수분 되지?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 마이너스 곱하니까 k 제곱 빼기 구가 얘 부등호 바뀌지. 마이너스 곱하면 영이 돼. 이렇게. 그럼 얘가 인수분 돼 안 돼? 인수분 되지. 그럼 공 쓰면 되잖아. 이차 부등식. k 플러스 삼 합차공식이지? K 빼기 삼이 영보다 작은 거야. 이렇게. 그러면 얘가 영이 된 k 값 얼마인데? 마이너스 삼과 삼이지. 작다는 말 사이범위인 거니까 k 값이 얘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선생님 그래서 이 두 개는 뭐지? 동시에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돼. 그러니까 동시에 만족하다 보니까 공통된 뭘 찾으면 되지. 맞지? 그럼 k가 영보다 작고 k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거니까 이 두 개 동시에 만족값은 얼마인데? 음수가 되면 되지? 이 범위에서 이 영보다 작으면 되는 거야. 됐지? 근데 이 두 개는 동시에 만족해야지 분류했단 말이야. 이 두 개를 먼저 합치는 거야. 맞지? 그냥 이 두 개는 그대로 적어주면 돼. 그냥 k가 영보다 크고 이는 뭐지? 마이너스 삼, k가 영 이렇게 적어주면 돼. 합쳐야 되는 거니까. K 범위가 얘가 되는 거야. 이 정도만 좀 따라오면 될 것 같아. 그래서 해를 가지고는 그래프 개형 최고차항 계수 부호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그래프 개형 세 개, 세 개씩 여섯 개 그려놓고 만족하는 것만 찾아주면 돼.